판례에 의하면 보석 취소에 의한 보증금 몰취 결정은 반드시 보석 취소 결정과 동시에 하여야 한다. 틀렸다. 자, 일단은 보석 보증금은 원래 환부가 원칙이에요. 7일 이내 환부를 해야 되는데 이게 원칙인데 두 가지 예외가 있다. 그게 첫 번째 임의적 몰취. 임의적 몰취는 언제 하냐면 보석 취소 시, 보석 취소라고 하면은 재구금 시에 하는 거예요. 재구금을 할 때. 그리고 이때 임의적 몰취와 관련해서 옛날에는 보석 취소 결정과 보증금 몰취 결정을 동시에 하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동시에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지금 보증금을 몰취하지 않으면 나중에 몰취를 못한다고 해서 전부 몰취를 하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대법원이 여러 가지 조사를 거쳐서 보석 보증금과 보증금 몰취 반드시 동시에 할 필요 없다. 이 보증금의 몰취, 자, 보석 취소 반드시 동시에 할 필요 없다. 이 얘기는 뭐냐? 먼저 보석 취소 결정을 해서 잡아들이고 그 다음 7일 이내에 보증금의 몰취 여부를 결정하면 된다라고 했고요. 이에 대해서 보증금의 이제 필요적 몰취와 관련해서는 이렇게 돼요. 보석이 된 자가 유죄 확정 후, 동일 범죄에 대해서 유죄 확정 후 도망이나 불출석을 할 때 필요적 몰취를 하는데, 여기서 이제 판례가 하나가 더 있어요. 이 필요적 몰취의 대상과 관련해서 보석되고 유죄가 확정된 다음에 도망간 경우뿐이 아니라 유죄 확정 전에 이미 도망하고 그 후 유죄 확정된 경우가 포함됩니다. 더 나쁜 놈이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임의적 몰취 결정은 항상 보석 같은 경우는 수소법원에서 결정을 해요. 수소법원이 단독부면 단독판사가, 합의부면 합의부가 하는데, 그러나 보석이 필요적 몰취는 묘한 상황이 있어요. 유죄가 확정된 다음에 도망인데, 수소법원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도 한번 설명드렸는데 공소가 제기되고 유죄가 확정되는 그 사이에만 존재하는 거예요. 재판 중에만. 근데 유죄가 이미 끝났기 때문에 이것은 관할 지방법원에서 관할하고, <coughs> 유죄가 확정된 이후이고 단독 판사냐 합의부냐 논란이 있는데, 이건 합의부 사건으로 규정이 없으니까 단독 판사 관할이라고 봅니다.
<coughs> 자, 그래서 보석의 임의적 몰취와 필요적 몰취 좀 정리하고, 보석 취소는 임의적 몰취예요. 반드시 동시에 해야 된다. 틀렸다. 보석 취소 후 7일 내에 하면 충분하다. 다음 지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